어, 사사기 십오 장은 이제 삼손이 혼자 고독하게 블레셋 사람과 전쟁을 하는, 그래서 크게 블레셋 사람들을 도륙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이제 십사 장에 이어서 삼손은 이제 다시 자기 아내에게 염소 새끼를 잡아가지고 이제 찾아옵니다. 그런데 그 장인이 그 자기 아내의 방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집에 들어가지 못하게 해요. 왜냐하면 이미 그 삼손이 떠난 줄 알고 자기 딸을 그 동무들에게 줘, 주었기 때문이에요. 그것으로 인해서 삼손이 이제 화가 그냥 잔뜩 나가지고 그때에 여우 삼백 마리를 순식간에 잡아버린 거예요. 삼백 마리 여우를 잡는다는 게 보통 일이 아니거든요. 그런데 이 하나님의 신이 함께하는 사람은 초자연적인 힘이 나오죠. 그래서 그 삼백 마리의 그 여우들을 둘씩 둘씩 꼬리를 묶고 하고 거기 사이에 횃불을 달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동물들이라는 게 불이라는 게 엄청 무서워하잖아요. 불이 이제 이 횃불을 달아가지고 이 블레셋 사람들 그 밭에, 논 밭에 또 나무들 사이에 확 들어가게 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다 태워가지고 농작물이 다 손실한, 손실로 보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누구 때문에 누가 이런 일을 했느냐. 그러니까 이제 딤낫 사람의 그 사이였던 삼손이 그랬다는 것이 소문이 났고 그 이유도 다 알게 되었던 거예요. 아, 그가 딤낫 사람이 그 장인이 다른 사람한테 그 삼손의 아내를 넘겨줬기 때문에 이런 일을 저질렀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블레셋 사람들이 오히려 딤낫 사람 그 여, 삼손의 아내하고 그 다음에 장인을 그 불로 태워 죽여버린 거예요. 잔인하게 아주 복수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을 또 빌미로 해서 이번에는 내가 이제 한번 팔 절 말씀 읽어보겠어요. 오늘 본문 팔 절 시작. 아니 아니 삼, 칠 절 시작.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이같이 행하였은즉 내가 너희에게 원수를 갚고야 말리라 하고. 그러면서 이제 팔 절의 말씀을 보면 그들 블레셋 사람들을 쳐가지고 정강이하고 허벅지를 쳐가지고 노쪽다리 다 크게 쳐서 죽였다. 엄청나게. 그러니까 이게 모든 계획이 삼손이 처음에 결혼한 것도 이방 여인 블레셋 여인과 결혼한 것도 다 뜻이 있었던 거예요.
이거 그 계획이 무엇이냐면 이것을 빌미로 해서 그들을 다 죽이려고 하는 그 이스라엘의 원수를 다 물리치려고 하는 그런 계획이 다 그대로 실행된 것이죠. 그러고 나서 이제 그 에담 그 바위 틈에 이렇게 숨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뒤늦게서야 아, 이거는 저 삼손이 우리 블레셋 사람들을 치고자 하는 모든 계략이었었구나. 뒤늦게 알고 나서 이제 군대를 몰고 엄청난 군대를 몰고 이제 그 지역에 유다, 유다 지역에 그쪽 지역으로 딱 진을 치고 딱 쳐들어온 거예요. 그러니까 유다 사람들이 갑자기 너희들이 무슨 이유로 우리를 또 이렇게 죽이려고 하느냐, 이렇게 힘들게 하느냐. 그러니까 그 이유를 전부 다 얘기하는 거예요. 삼손이 이래 이래 해서 이렇게 행한 대로 우리가 갚으려고 하노라. 그러니까 유다 사람 삼천 명이요 배신을 하는 거예요. 이제 삼손을 도와줘도 모자랄 판에 오히려 그를 잡아서 블레셋 사람들에게 넘겨주기, 넘겨주기 위해서 에낙 저기로 간 거예요. 레이에 이제 다 쳐들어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에담 바위 틈에 숨은 그에게 삼손에게 찾아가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너희가 지금 삼손에게 너가 지금 지금 블레셋 사람이 우리를 다스리고 있는 걸 알지 못하느냐. 그들의 지배 아래 있지 않느냐. 한마디로 우리가 일제시대 때 일제에 그 일본 사람들을 그 수도 없이 죽여버리는, 음? 그것으로 인해서 이렇게 했으니까 지금 일제시대인데 어떻게 그 일본 사람들을 그렇게 죽일 수 있느냐. 독립군들에게 하는 것처럼. 그런 얘기를 하니까 그 얘기는 순순히 들고 나서 그러면 삼, 삼손이 그러면 나를 우리 당신들이 나를 죽이지 않는다면 내가 그들을 순수, 순수히 묶여서 그 블레셋에게 넘겨지도록 하겠다. 그래, 우리는 절대 너를 죽이려고 그러는 게 아니다. 그래갖고서 밧줄로 단단히 묶었어요. 그를. 참 여기서 우리는 깨달아야 돼요. 뭔가 한 가지를 깨달아야 돼요. 두 가지를 생각할 수 있는데 그때 유다 사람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아니 삼손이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일을 하고 있는데 도와주지는 못할 망정 오히려 그를 잡아가지고 있잖아요. 블레셋 적들에게 넘겨준 거예요. 그 정도로 그때 시대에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기, 이기주의였고 그저 자기들의 몸만 지키면 된다는 그런 생각 아래 그 이스라엘 나라가 공동체 하나의 공동체가 온전히 하나가 되지 않았다는 것, 이기적이었다는 것, 그런 것을 보여줄 수 있고요. 그런 가운데 고독하게 삼손은 혼자서 그들과 대적하게 되는, 그래가고 삼손이요, 그 유다 사람 삼천 명이 왔어도요, 그들에게 순순히 유순하게 이렇게 대한 것도 다 보면 블레셋 사람들에게는 아주 뭐 초자연적인 힘을 발휘하면서 그들을 다 무슨 이유에서든지 그들을 다 물리치기 위해서는 그렇게 힘을 썼던 사람이 이 유다, 이 자기 동족들 앞에서는 아주 유순하게 이렇게 대하는 이런 모습을 보면 그 예수 그리스도를 그 예표하는 것이죠. 예수님은 순순하게 그 유다, 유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묶여가지고 그 빌라도 법정에 서게 되는 그 과정이 있었죠. 그건 뭘 얘기해요? 예수님도 하늘에서 열두 영이나 더 되는 천사들을 불러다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하나님의 때에 나를 막 묶어갖고 저기 넘겨주는 그런 가운데서도 순순히 묶여졌죠. 그러고 나서 이제 블레셋 사람들이 이제 막 치러 막 오니까 이제 묶여 있으니까 그때에 또 하나님의 신이 확 임한 거예요. 하나님의 신이 딱 임하니까 초자연적인 역사가 나타나니까 밧줄로 꽁꽁 묶었는데 우두두두두 다 풀, 삼이 그냥 끊어지듯이 삼줄이 끊어져요. 다 끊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옆에 있는 턱뼈, 나귀 턱뼈가 있었나 봐요. 그 나귀 턱뼈를 갖다가 그냥 사람으로 그것을 쳐서 죽이는데 순식간에 천 명이나 죽여요. 천 명이나. 삼천 명이에요. 천 명이에요.
천 명.
천 명이나 죽여버리는 거예요. 와, 초자연적인 힘이 나타나는 거죠. 그러고 나서 내가 승리의 노래를 하는 거예요. 십오 절만 턱뼈를 보고 내밀어서. 우리 한번 십오 절 십육 절 한번 읽어보겠어요. 시작. 삼손이 나귀에서 턱뼈를 보고 손을 내밀어 집어들고 그것으로 천 명을 죽이고 이르되 나귀의 턱뼈로 한 더미 두 더미를 쌓았으며 나귀의 턱뼈로 내가 천 명을 죽였도다 하니라.
나귀의
이렇게 승리의 노래를 부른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나귀 턱뼈로 사람 천 명을 죽인다면 얼마나 힘이 셌, 셌을 거예요. 그죠? 그런데다가 그 사람의 힘으로는 불가능한 일이에요. 이거는 하나님의 힘으로만 이렇게 적들을 다 물리칠 수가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항상 신앙생활하면서 우리가 무슨 능력이 대단해서, 지난주 설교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뭐 능력이 대단해서 귀신들을 쫓아내 그런 게 아니에요. 우리에게는 그런 게 전혀 없어요. 우리의 영적인 전쟁은 오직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는 겁니다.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만 영적인 전쟁에서 이기는 거예요. 매일 매 순간 내가 아무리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렇게 싸워 이겼다고 해도 내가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 순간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멈추는 순간 우리는 아무것도 못합니다.
그냥 사단에게 밥이 되고 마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끊임없이 성령의 능력을 덧입기 위해서 지난주에 설교의 말씀처럼 끊임없이 내 자신이 성찰하고 항상 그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그렇게 중요한 거고요. 영적인 싸움을 싸우기 전에 항상 성령 충만함 받기 위해서 말씀과 기도 생활에 경건 생활을 게을리하지만 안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고 나서 이제 다 물리치고 나서 이제 레이에 레이를 갖다가 거기를 갖다 이제 턱에 턱에 턱뼈란 뜻인데 레이라는 지역 이름이 이미 그게 이제 이게 아마 이 삼손의 사건이 있고 나서 그 지역 이름이 불려졌을 거예요. 근데 하마레이라고 이렇게 부르게 됩니다. 라마레이. 그러니까 턱뼈의 산이라고 이렇게 불리게 돼요. 자, 그렇게 하고 났는데 이렇게 전쟁을 치르고 이게 승리하고 나서 그 삼손 자신도 하나님의 생명을 공급하지 않으면 그냥 한, 한, 한낱 먼지와 같은 존재이기 때문에 모든 인간. 그가 어떻게 해요? 목이 말라 죽을 지경이에요. 한번 생각을 해봐요. 턱뼈라서 사람 천명을 내요. 얼마나 목 말랐겠어요. 뭐, 아무것도 안 마시고. 그러니까 그냥 막 그, 거기서 하나님 앞에 막 부르짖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거기서 하나님이요, 그 삼손의 길 부르짖음 소리를 들으시고 그 옆에 물을 탁 터트, 터트려 주십니다. 그래가지고 거기서 물이 솟아나서 그 샘물을 마시고 이제 기력을 회복하게 되는데, 이 지역 이름을 그래서 엔학고레라고 해요. 엔학고레. 엔학고레라는 것은 그 뜻이 부르짖는 자의 샘이에요. 우리도 신앙생활하면서 영적으로 우리가 갈급할 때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수밖에 없잖아요. 영적으로 뿐만 아니라 육신적으로도 갈급하고 어려운 문제가 있을 때 우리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한다면 생수의 샘물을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러니까 그 생수의 샘물 되시는 분이 누구예요?
예수.
예수님의 말씀이고 예수님 자신이기도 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한다. 너희 입에서 영원한 샘물이 되리라. 요한복음 사 장에 말씀하시고, 또 요한복음 칠 장 삼십팔 절에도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샘물이 흘러 넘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우리 인생에게 가장 중요한 건 무엇이에요? 생명의 생명. 생명의 수를 먹어야 돼요.
아멘.
생명수를 마셔야만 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인생 살아가면서 어려운 고난과 역경과 시련들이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런 가운데 우리가 끊임없이 하나님으로부터 공급해 주시는 생명수 샘물을 마실 수 있다는 이 자체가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몰라요. 우리에게 하나님이 믿음을 주셔서, 아멘.
아멘.
우리가 뭐 대단해서 예수 믿는 게 아니에요. 그냥 그 선물에 하나님이 주신 선물, 선물로 믿음을 선물로 받아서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할 때 오직 예수만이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는 이 고백을 가지고 그 고백을 했을 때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면서 날마다 부르짖을 때에 부르짖는 자에게 무엇을 주신다고 그랬어요? 반드시 응답해 주신다고 그랬는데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이 절 말씀에 뭐라고 그랬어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너희들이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이 뭐예요? 골로새서 이 장 칠 절 말씀에 보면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그 영생의 소망이니라. 아멘.
아멘.
우리가 부르짖을 때 예수님으로 충만해지는 거예요. 예수 생명으로 충만해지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은혜예요. 여러분, 예수로 충만하면요, 우리 마음에 생수가 흘러서 아주 그냥 다 흠뻑 젖어가지고 아주 기쁨이 넘치게 되는 거예요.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되는 거예요. 예수 생명수를 마시면 어둠의 세력이 다 떠나가고 마는 겁니다.
아멘.
귀신들이 다 떠나가요. 더러운 것들이 다 떠나간다고. 우리를 힘들게 하는 문제들이 싹 해결이 돼버려요. 할렐루야.
아멘.
이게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고 기도할 수 있는 이 특권을 주셨는데 오늘날 보세요. 문제는 뭐냐? 사람들이 교회를 다녀도 요새는요, 기도할 능력이 없어. <laughs> 기도가 안 된대. 기도를 오 분을 못해요. 그런 성도들이 얼마나 많은지 아세요? 아니, <laughs> 지금 마지막 때로 가면 갈수록 기도를 해야 되는데 예수님이 그래서 그 얘기 하신 거예요. 그 말씀 하셨죠. 무슨 말씀 하셨어요? 내가 마지막 때 뭐 있는 자를 보겠느냐?
믿는
믿음 있는 자를 보겠느냐? 그 말씀이 언제 한 거예요? 기도에 대한 말씀하시고 난 다음에 그 말씀하신 거예요. 믿음 있는 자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돼 있는 거예요. 지금 기도하지 않고 있다는 것은 이미 내 마음이 미혹돼 가지고 사단이 기도하지 못하도록 더러운 귀신들로 꽉 차 있기 때문에 기도가 안 되는 거예요. 그 얘기는 뭐예요? 오늘날 성도들이 교회는 다니지만 성령으로 충만함 받지 못하고 귀신으로 충만한 상태에서 교회 다니는 사람이 그렇게 많다는 뜻이에요. 기도를 안 되니까.
나도 옛날에 뭐 한때 기도했고 기도해서 불도 받고 성령의 임재도 뜨겁게 많이 느껴보고 하나님이 함께 하신 거 임마누엘 축복도 누려보고 다 했다고 그래. 말로 다는 그래요. 항상 그런데 신앙은 현재예요. 현재, 현재. 지금이에요. 지금. 지금 내가 그분과 동행하고 있느냐 이거예요. 지금 내가 그분과 그분의 임재 안에서 머물고 있느냐. 지금 내가 그분의 은혜 아래 있느냐. 이것이 구원이지. 내가 미래에 되면 내가 다 회개하고 나서 나도 천국에 갈 거야. 나도 휴거 백성이 될 거야. 기도할 때가 되면 될 거야. 잘 안 됩니다. 지금 해야 됩니다.
아멘.
지금 기도하지 않고 있다는 그 자체가 영적으로 눌리고 붙들렸다는 거예요. 귀신들에게. 그래서 여기서 이제 삼손도 그때 이제 그 생명수 샘물을 먹고 엔학고레의 물, 부르짖는 자의 샘, 거기서 물을 먹고 다시 힘을 얻고 사사로 이십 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렸더라. 이렇게 기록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전체적인 내용입니다. 자, 결론입니다. 삼손은요, 고독한 사사예요. 다른 사사들과 달리 혼자, 혼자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이 우리도 신앙생활하면서 홀로서기를 할 줄 알아야 돼요. 첫 번째. 우리가 다른 사람이 나의 신앙을 뭐 도와주고 어쩌고 그런 거 되는 게 아니에요. 도와주는 건 일시적인 것뿐이에요. 그냥 가이드만 해주는 것뿐이에요. 실질적으로 하나님과 내가 생명적인 연합의 관계 속에서 어떤 상황에서든지 내가 홀로 서 있을 수 있는 그런 신앙이 돼야 돼요. 홀로 서기를 해야 돼요. 누구의 도움을 받을 생각을 하면 안 됩니다. 우리의 신앙은 홀로 서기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홀로 서 있어야 돼요. 흔들리지 않고 내 스스로 영적 생활은 자원해가지고 스스로 열심을 내야 돼요. 그래서 홀로 서기 할 줄 알면서 동시에 이 삼손이 유다 사람들이 그를 묶어서 넘겨줄 때도 유순하게 했던 것처럼 우리는 또한 사회적인, 사회적인 동물이기 때문에 우리 인간들은 공동체 생활을 또 잘해야 됩니다. 교회 생활을 잘해야 돼요. 교회 생활을 잘못하면요, 우리 신앙생활 성공할 수가 없어요. 다른 지체들과 어떻게 해야 돼요? 연합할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자기가 자기 성질대로 이렇게 행동하면 안 됩니다. 모든 지체들과 연합할 줄을 알아야 돼요. 홀로서기도 잘해야 되지만 연합할 줄도 알아야 됩니다. 그러면서 더불어서 우리의 신앙생활은 항상 부르짖어 기도하는 생활이 돼야 돼요. 엔학고레를 날마다 경험을 해야 됩니다. 부르짖는 자의 샘물, 거기서 생수를 마셔야 돼요. 그래서 예수로 충만한 자가 되어야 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그러한 자들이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